깨워주세요.
알았어, 깨워줄게요.
이거 내가 말한 게 이거야.
아, 그거요?
어. 이게 싼 거야, 이게 누나. 35,000원이잖아요. 하나에 2,000도 싼 거야.
싼 거래?
이거 하나에 5만 원인데 그거야. 여기는 다 사고 모으면은 진짜, 아, 여기도 있고. 여기 봐봐, 이거 짱구 똥, 똥, 똥. 내가 말한 게 이거.
싼 거 땅.
어.
<laughs>
여기 짱구 있는 거 시리즈 어때요?
예.
아니, 이거 봐봐.
귀여워. 귀여워.
엉덩이. 엉덩이. 이건 근데 처음 보잖아.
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아, 예, 에이스 아니구나.
얘네들 뭐 무조건 3,000원이래.
네? 오, 마블. 이거 봐봐. 아,
내려갑니다.
오.
잡아드릴게요.
국밥이 있긴 한데 국밥 먹을까? 뒤에도 있어. 뒤에 있는데 비싼 거고. 여기가.
<laughs> 은우가 먹을 게 없어. <laughs> 네, 오늘이 세 번째 다녀오는 날이에요.
예?
너무 초췌해졌어요.
<laughs> 여기서 이제 피규어랑 이제 이거는 어제 샀고요. 이거 오늘 샀는데, 이거 지난번에 국전 갔을 때 누나 산 걸. 근데 오늘 또 샀고, 그 다음에 에반게리온. <laughs> 자, 일단 뜯어봅시다.
<laughs>
이거 작은 거부터 일단은 해봐. 엄마 이거 까고.
엄마가 깡을 해요?
네.
너무 좋은 거 나왔어.
응? 갑자기?
네.
갑자기요?
없는 거 나왔어요. 그럼 좋은 거잖아요.
응? 나, 진짜. 나 이거 못 보이는데.
그럼 그 누나 주면 되겠다. 아! 누나 못 주겠다.
이거 나 있는 거지? 아, 누나한테 있구나.
아, 그럼 너 가져도 돼. <laughs> 봐봐요. 엄마 너무 좋은 거 나왔어요. 오.
쟤 그냥 여자애 아니야?
그러니까.
애 이름이 뭐였다?
저 몰라요.
애 누나가 말해줬던 애 같은데.
근데 이름은 몰라요.
아, 이렇게 금방 까먹어, 이름을.
아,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살아도 되니까요.
아니. <laughs> 아니, 이게 안 뜯어진다고요.
<laughs> 그런 게 어딨어요.
질겨.
질긴 건 나도 인정해요.
네?
그런 저기 할 때.
응. 어, 어.
떨어뜨리지 말아요.
아, 이거 구멍, 이게, 이거 박스 보고 해.
네.
아.
난리가 났어요.
<laughs> 이게 우산이 눈이 있거든요?
엄마 게 다 떨어지고. 네.
눈이 앞에 있는 게 그게 맞는 거야.
아, 그래요?
아, 아.
아, 꼭 어려운 건 엄마를 다 시켜.
<laughs> 오, 얘 얼굴도 멋있다. 오.
오, 나왔어.
<laughs> 이거 뭔지 몰라요. <laughs>
그 손상이 됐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뿔 같은 게 이게 녹스 이게 부러졌나 봐. 원래 뿔 같은 게 있는데.
그래. 괜찮아요.
내가 누르면은 더 비싸기도 하고.
알고서 샀잖아요. 직접 못 만든다 그래서 만들어져 있는 걸 사왔어요.
어. 어.
<laughs> 만들어져 있는 거 11,000원.
어.
<laughs> 가위로 해요, 가위로.
자, 네.
그 그림 보고 껴봐요. 근데 머리 너무 무겁다.
음.
걔가 그걸 어떻게 견디니? 오빠 얼굴은 저기 조금만 피해 주시고요.
아! <laughs> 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뭔가 이거 어떻게 생겼? 어, 귀여워. 이렇게 하면 나에 붙이는 건 왜냐면 이것도 같은 색깔인데.
그래. 아, 진짜. 아니, 스티커 나도 어디다가 붙이는지 모르는데.
내가 어떻게 알고 있다면 내가 더 이런 거 초보네.
초보?
응.
애기 아니고? <laughs> 그러면 다 만드는 거야?
<laughs> 응.
오, 끝.
응.
어요.
피규어 두 개구나. 어디?
저기 투명한 거 놀고 있잖아요.
어디? 아, 이거. 아, <laughs> 이번에 한번.
<laughs> 그.